이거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렐 궁도 없고요. 뭐 아무것도 없죠. 따라가면서 계속 추격해서 두드려 패줍니다. 지금 저 점멸도 있고요. 평타 점멸 써가지고 Q짤 평타 쳐주고요. 빠져줍니다. 네, 요번 판 말파이트 들고 왔고요. 상대 이렐리아를 했길래 네, 그냥 나서스 안하고 말파이트 한번 해봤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일단 어, 미니언 두 개밖에 못 먹었고요. 네, bottom, 우리 bottom은 지금 원딜이 렝가입니다. 렝가. 네, 일단 초반에는 눈치 보면서 씨에스 살짝살짝 먹어주고요. 네, 이렐리아가 갑자기 Q를 쓰면서 스택 쌓고 들어오면은 초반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뒤에 짱 박혀서 네, 언제든지 이렐리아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네, 스택이 지금 세 개까지 쌓였고요. 이제부터는 더 조심해야 됩니다. 네, 리신이 온다고 하니까 앞에서 씨에스 먹는 척 바보 연기를 해줍니다. 들어오고 싶게. 네, 들어오죠. 바로. 바로 점화 걸고 따라가서 점멸 쓰고 평타 들어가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요거는 밀어달라고 합니다. 네, 초반 말파는 라인 클리어가 너무 느려가지고 정글이 이렇게 갱을 와가지고 킬을 냈으면은 무조건 밀어달라고 도와달라고 핑을 찍어야 됩니다. 네, 요렇게 하면은 리신도 경험치 먹고 저도 경험치 먹고 서로서로 좋죠. 그리고 집 타이밍도 빠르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렐리아도 Q를 통해서 착착착 넘어갈 때마다 이제 피를 채우기 때문에 이 덤불조끼를 가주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 요거를 일단 먼저 가주고, 네, 얍삽하게 뒤에 숨어가지고 이제 사 렙부터 Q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고요. 요거는 이제 딜교를 잠깐 잠깐 해줍니다. 네, 집공을 터뜨리면서 딜교를 잠깐 해주고요. 더럽게 세고요. 네, 조질 뻔했습니다. 네, 아, 역시 이 스택 쌓은 이렐리아하고 함부로 싸우면 안 되는데 또 너무 방심을 했네요. 일단 네, 포션하고 비스켓 먹어주면서 버티겠습니다. 지금 라인이 너무 많이 쌓여서 집을 가면은 완전히 망하고요.
네, 대포를 먹어줍니다. 일단은 파밍을 해주면서 피를 좀 채워줍니다. 지금 비스켓이 하나 더 남았기 때문에 좀 더 채울 수 있고요. 네, 니달리가 처미쳐 돌았죠. 네, 이렐은 지금 자리를 비운 것 같은데 안 처미쳐 돌았네요. 네, 도망갈 자신이 있었나 봅니다. 네, 이제 육 렙이 거의 돼 가고 있습니다. 네, 나서스도 육 렙이 되면은 이제 궁을 통해서 솔킬각 또 갱호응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육부터는 이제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먹기 너무 힘들고요. 리신 포지션이 지금 살짝 위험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렐리아가 안 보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다행히 리신이 상대 정글 빠져나가고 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라인 여기까지 빨리 밀고 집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말파는 씨에스 먹기가 너무 힘듭니다. 네, 나서스는 그래도 Q를 쓰면은 씨에스 먹기가 좀 수월한데 말파는 너무 힘들고요. 이렐도 지금 집을 간 것 같은데 어, 일단 라인 천천히 모으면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우리 미니언 상대 미니언에 죽게끔 유도를 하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이렐은 어디를 간 걸까요? 왔네요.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이러면은 다시
적 더블 킬.
이렐한테 초코파이 먹이면서 얍삽하게 라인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미니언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상대 타워로 네, 몰아넣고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살짝 위험하고요. 네, Q짤 넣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렐이 궁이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고요. 네, Q자를 계속해서 피를 갉아먹습니다. 함부로 들어올 수 없게 피를 미리미리 까주는 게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평타 때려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가 지금 뭘 한 거죠? 궁을 분명히 이렐한테 쓴 것 같은데 네. 땅을 찍으면서 그냥 뒤져버렸습니다. 야, 진짜 궁을 그렇게 너무 허무하게 땅을 찍어버려가지고 와, 진짜 완전 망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이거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렐 궁도 없고요. 뭐 아무것도 없죠. 따라가면서 계속 추격해서 두드려 패줍니다. 지금 저 점멸도 있고요. 평타.
점멸 써가지고 Q짤 평타 쳐주고요. 빠져줍니다. 네, 이렐이 이제 궁이 없을 때는 별게 없죠, 또. 네, 그리고 말파이트가 이제 E를 찍어버리면 어우, 니달리 창. 네, 가만히 있었는데 피해줘 버렸고요. 요거는 리신하고 같이 두드려 패주면 Q 쓰고 도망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지금 레드 데미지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살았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뒤졌습니다. 네, 이제 밤위의 불씨도 나왔기 때문에 이렐하고 어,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계속 딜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체력이 많아지면은 이렐 상대할 때 꽤 괜찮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일단 미니언 라인부터 지워주고, 네, 이제 Q를 넣으면서 가가지고 W 켜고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서 Q를 넣어준 다음에 따라가서 W 평타 E를 찍어주고요. 살짝 빼줍니다. 이걸 들어온다고요. 궁 박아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혀미쳐 돌았죠. 네, 이렐하고 또 계속 싸워줍니다. 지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들어오네요. 왜 들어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점화 걸고 계속 두드려 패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굴렁쇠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솔직히 뒤지는 줄 알았는데 운 좋게 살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이득이고요. 네, 지금 리신이 물렸는데 요거 바로 백업 갑니다. 백업 가가지고 네, 니달리는 도망갔고요. 레오나부터 네, 이렐 보겠습니다. 이렐 궁 써주고요. 못 도망가게 궁 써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줍니다. 네, 미드를 바로 공략을 해주고요. 네, 상대 카사딘이 지금 삐졌는지 backdoor만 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니달리도 잡았네요. 아, 네, 요거는 제가 앞에서 막아주고요. 네, 루시안 궁이 아주 그냥 시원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슬슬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네, 루시안 이거 잘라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궁이 있습니다. 바로 박아주면서, 아, 럭스 삭제 아주 좋고요. 이렐리아 W 켜고, 네, 백스가 마무리. 네, 서렌 나오면서 네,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